안녕하세요. 초급 스페인어 작문 5주차 동영상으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4번 너희는, 자, 우리 단수로 공부합시다. 너는 합시다. 너는 언제 스페인으로 출발하니? 떠나다, 출발하다, salir, partir, salir, partir. Partir는 규칙 동사고 규칙 IR 변화입니다. 그 다음에 salir는 1인칭 불규칙이에요. 그래서 partir는 IR 변화니까 parto, partes, parte. IR이나 ER이나 IR 이근 변화, ER이나 IR이나 복수 1인칭, 2인칭이 차이 나지 단수 1, 2, 3 복수 3인칭만 보면 똑같죠. Parto, partes, parte. 다 복수 3인칭은 n만 붙이면 되죠. Parten 되겠죠. Salir는 불규칙이다. 나중에 배울 거예요. Salgo 1인칭이 salgo가 됩니다. 1인칭이. 그 다음 또 규칙이에요. 1인칭만 불규칙이고 salgo, sale, sale, salen 이렇겠죠. 그래서 뭐 언제 cuando 물음표 거꾸로 하고, 자, 의문사니까 악센트가 반드시 있죠. Cuando, cuando partes, cuando partes가 되겠죠. Cuando partes 혹은 sales, sales. 자, 어디로, 어디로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a, a España가 되겠죠. A España. Cuando partes a España 너니까. <clears throat> 다음 5번 네 생일 파티는 어디에서 열리니? 자, 언제 열리니, 어디에서 열리니, 어떤 공식적인 개념 비동사를 쓰죠. Dónde es가 되겠죠. Dónde. 만약 언제 열리니 그러면은 cuándo es, dónde es. 어? 파티, 네 파티니까 tu fiesta, 그렇죠? Tu fiesta, 네 파티, 무슨 파티? 생일 파티. Tu fiesta de cumpleaños. Cumpleaños Cumpleaños. 자, cumpleaños는 이제 cumplir라는 동사하고 años라는 명사 합쳐진 거죠. Cumplir 하면은 뭐 만 몇 살이 되다. 그 말이에요. Cumpleaños 하면은 만 몇 살이 되다 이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혹은 뭐 임무를 완성하다, 뭐 임무를 다 끝내다 cumplir. 그래서 나이를 다 끝낸 겁니다. 그래서 만 몇 살이 되다. 그래서 cumpleaños. 그래서 우리가 노래할 때 cumpleaños feliz 하죠. 노래할 때 cumpleaños feliz. 혹은 생일 축하해 그러면은 feliz cumpleaños. Feliz cumpleaños 생일 축하해. 그래서 ¿Dónde es tu fiesta de cumpleaños? 그러면 되겠죠. 혹은 또 la fiesta, la fiesta, la fiesta de tu, 네 생일의 파티. 또 이렇게 써도 되겠죠. La fiesta de tu cumpleaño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도 되겠죠. Tu fiesta de cumpleaños 혹은 la fiesta de tu cumpleaños가 dónde es, 어디에서 열리냐. 다음 6번 많은 사람들 하면은 사람들, 사람 persona니까 자, personas가 자, 명사에 따라서 형용사는 정해진다. 그래서 persona 복수니까 personas. 그러니까 muchas가 되는 거야. Personas 여성 복수니까 muchas personas. Corren. Corren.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 전치사 문제에서 어디에서 그러면 en이잖아요. 그렇죠? 어디에서 en인데, 어? 뭐 어디에서 걷는다, 어디에서 뭐 산보한다, 어디에서 뛴다 그럴 때 우리 말로 하면 en인데 일반적인데 그래서 en을 쓴다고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저쪽 애들은 스페인 애들은 correr 혹은 어디 뭐 어디를 산보를 하고 뭐 caminar거든요. 산보하고 그다음에 걷는 게 caminar고 pasear 산보하는 거고 caminar가 걷다입니다. Caminar, caminar. 다시 적어볼게요. 이렇게 잘 안 적히지? 몸이 힘드니까 적는 것도 힘드네. 오늘은.
Caminar. Cami 걷다. 그래서 caminar의 명사형이 camino입니다. Camino. Camino de Santiago. 산티아고 순례길이죠. 그래서 camino 그럼 길이고 caminar 걷다. 혹은 산보하다 pasear. 자, 이런 동사들은 어디에서 산보하다지만은 스페인어에서는 por를 쓴다. 전치사 por를 쓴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Por. 응? 그러니까 en을 쓴다고 틀린 건 아니지만은 por를 더 많이 쓴다는 거죠. Por el parque. 공원이 parque입니다. Parque. 응? Parque. Parque. 그래서 muchas personas corren 3인칭이니까 correr 달리다, 뛰다, por el parque. 혹은 gente라는 복합명사가 있습니다. Gente. Gente는 personas가 gente예요. Personas 그러니까 people 개념이죠. Gente. 근데 이건 여성입니다. 그래서 mucha gente 그러면은 muchas personas하고 똑같아요. 자, gente가 여성이니까 mucha가 된 거죠. Mucha gente. 자, 이거는 뜻은 복수지만은 스페인어는 형태가 단수면 단수다. 그래서 3인칭 단수 corre를 씁니다. 이건 뜻이 복수라도 형태가 단수일 때는 단수 취급을 해서 동사도 단수가 된다. 그래서 mucha gente corre por el parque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7번 저 학생들은 중국어를 배우지만 아직 말은 잘 못한다. 중국어 chino죠. Chino. Chino를 배우다 aprender. 배우는 건 aprender입니다. Aprender, aprender. 자, 말하는 거는 이제 hablar죠. 우리가 hablar. 자, 그러면은 학생들은 estudiantes죠. Los estudiantes. Los estudiantes. 그런데 뭐 los라고 써도 되고 뭐 또 저 지사를 쓴다면은 esos 되겠죠. 아, 그 학생이 저 학생이네요. 그러면은 aquellos estudiantes네요.
Aquellos estudiantes, aquellos estudiantes aprender니까 ER 변하니까 aprendo, aprendes, aprende. 자, 복수니까 aprenden이 되겠죠. Aprenden, aprenden chino. 자, 앞에서도 말했지만 언어는 관사를 생략하는 게 보통이다. Aprenden chino. 뭐뭐 하지만, 그러나, 그러나죠. 그러나, pero, 그러나가 pero. 다시 pero, 그러나 아직 말은 잘 못한다. Aún, 아직까지 aún, aún 악센트 있죠? Aún 악센트 있고 aún no hablan, 잘하면 hablan bien인데 잘 못하니까 hablan bien이죠. No hablan bien. 마침표 찍고 이렇게 되겠죠? 자, aquellos estudiantes aprenden chino, pero aún no hablan bien. 이러면 되겠죠. 자, 우리는 나는을 바꿀까요? 아, 우리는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자주 등산을 한다. Subir죠. 올라간다. 산을 올라가는 겁니다. Subir. Subir. 올라가고 어디로? 방향. 아. 응? 어디로 가고 어디로 내려가고 어디로 올라가고 다 방향을 나타내는 때 쓰는 동사에 붙는 전치사는 a가 됩니다. Subir a. 자, 산은 la montaña예요. La montaña. Montaña. 그래서 관사는 거의 항상 쓰는 걸 원칙으로 한다. 물론 아까처럼 언어에서는 생략했지만은 그렇죠. 생략하는 경우에는 몇 개 없고 대부분 이제 관사를 쓰는 게 원칙입니다. 자, 우리가 등산을 하면은 subimos가 되겠고, Subimos.
내가 등산을 하면은 subo가 되겠죠. Subo. 자주 하면은 a menudo 많이 쓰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A menudo 혹은 또 뭐 있죠? 영어의 frequent처럼 frecuentemente. Mente가 되면 부사거든요. Frecuentemente. 자, frecuentemente를 쓰거나 혹은 이렇게 con이라는 전치사에다가 con 뭐 함께라는 뜻이죠. Con, 그다음 frecuentemente의 명사형 frequency, frecuencia, con frecuencia, frecuencia. 자, 여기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골라서 쓰세요. 추천한다면 a menudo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A menudo가. 자, 그 다음에 저기 키가 큰 남학생. El estudiante. 자, estudiante 왜 썼으니까. 자, 또 estudiante 키가 큰 남학생이니까 alto겠죠. El estudiante alto 하면은 키가 큰 남학생. 혹은 저니까 aquel 써도 되겠죠. Aquel estudiante. El 정관사 대신에 지시사 aquel estudiante alto es argentino. 남학생이니까 argen 역시 형용사도 남자로 argentino가 되겠죠. Argentino. 혹은 es de 고유명사 국명 Argentina 쓰면 되겠죠. 이건 이제 대문자이죠. Argentina. 이런 식으로 argentino는 이제 형용사고 국명은 아르헨티나죠. 그래서 es de Argentina 쓰거나 혹은 es argentino 쓰면 되겠죠. 10번 마리아는 한국 노래를 매우 잘 부른다. 마리아 마리아 악센트 있죠? 마리아. 자, 노래를 부르다. 노래를 부르는 cantar입니다. Cantar. 자, cantar니까 ar 변화 규칙이죠. 그러면은 canto, cantas, canta. 3인칭 canta. Canta. 노래는 la canción. 응? 노래는 여성, canción은 여성입니다. ción, tion, CION, SION, TION 이런 식으로 끝나는 단어들은 다 여성이 돼요. La canción. 자, 여성이니까 형용사도 여성이 되겠죠. La canción coreana. 자, coreana가 되겠죠. 그럼 마리아는 한국 노래를 잘, 노래를 부릅니다. 어떻게 부르죠? 매우 잘. 그럼 여기에 canta muy bien 하면 되겠죠. Muy bien. Muy bien. 매우 잘 부른다가 되겠죠. 저 엄격한 선생님들이, 저 선생님들, los profesores 혹은 los profesores 혹은 저 aquellos 써도 되죠. Aquellos profesores. Aquellos profesores, profesores. 자, 근데 엄격한, 뭐 책에는 exigente가 나와 있죠. Exigente, exigir가 요구하다거든요. Exigir가 요구하다인데, 그래서 요구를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 그래서 좀 짜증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런 엄격한 이런 단어들은 우리가 실제로 실생활에서 혹은 뭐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는, 뭐 많이 거의 잘 쓰지 않는 단어라서 저도 좀 뭐라 그래, 좀 쓰기가 어색한 그런 단어네요. 저는 예를 뭐 severo 정도, 엄한, 좀 엄한, 뭐 severo 좀 엄한 거고, 참 뭐 severo 써도 되고, 그럼 exigente 써도 되고, 네? 그래서 뭐 exigentes 이 가르친다, 가르친다. Enseñan, enseñar예요. Enseñar 가르치다. 그래서 3인칭 복수가 enseñan이 됩니다. 자, enseñar는 뭐 공부를 가르치는 것도 enseñar고, 그 다음에 enseñar foto 그러면요, foto 사진 복수로 enseñar fotos 하면요, 뭐 친구들에게 여러분들 사진 뭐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여행 갔다 왔든지 어디 갔다 와가지고 그때 보여줄 때 그냥 사진만 보여주나요? 아니면 이렇게 뭐 설명을 하죠. 말을 하죠.
이렇게 말을 하면서 보여주는 게 enseñar예요. 그럼 enseñar casa 그러면 집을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집을. 뭐냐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직장 생활하고 뭐 결혼하든지 해서 이제 집을 구입하고 뭐 친구들을 초대하든지 뭐 집들이 보통 한다 그러잖아요. 직장 동료들 할 때 이제 오면은 그냥 밥만 먹고 술만 먹는 게 아니고 술만 마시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집을 소개하죠. 여기는 안방이고 여기는 화장실이고 여기는 뭐 드레스룸이고 이렇게 이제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는 게 enseñar예요. 그때는 enseñar casa가 됩니다. 어? 여기서는 enseñar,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가르치는 거죠. La gramática, la gramática, 악센트 있죠? 아예 gramática de español. 어? 스페인어 문법. 누구에게 가르쳐줘요? 학생들에게 가르쳐줍니다. 자, 우리 하나 이제 또 더 배울 게 있네요. 학생들. 자, 어떤 동사의 목적어, 동사의 목적. 여기서 이제 가르치다라는 enseñar 문법을 누구에게, 그렇죠? 어쨌든 목적어로 사람이 올 거에게는 뭐 누구에게 선물을 준다든가, 예를 들어 가지고, 그렇죠? 누구에게 책을 준다. 이런 식으로 뭘 준다. 누구에게, 사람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동사의 목적이 사람일 때는 전치사 a가 옵니다. 물론 안 오는 경우도 몇 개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오는 게 원칙입니다. A. 어? 누구에게 a los estudiantes가 돼요. A los estudiantes. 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전치사 a가 온다. 그래서 aquellos profesores exigentes o severos. 자, 가르친다 enseñan la gramática de español. 스페인어 문법을 가르칩니다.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사람이죠? A los españoles가 됩니다. 자, 그녀의 동료들. 동료 compañero 가야 돼요. 또 compañero 하면 동료가 됩니다. Compañero. 만약에 동료가 여자라면 compañera가 되겠죠. Compañera. 자, 근데 동료들이니까 compañeros나 compañeras니까는 소유격도 sus에서 같이 짝을 맞춰서 sus가 되는 겁니다. 항상. 음? 자, 명사가 복수니까 소유격도 복수가 돼서 sus가 된다.
자, 우리 사무실 아니고 내 사무실 바꿉시다. 내 사무실, 내 사무실. 자, 방문하다 visitar. Visitan. Visitar. Visitar가 방문하니까는 자, 3인칭 복수니까 규칙이에요. Visitan이 되는 거죠. R 변하니까 visito, visitas, visita. Visitan. Mi despacho. Mi despacho. 사무실. Despacho. 혹은 뭐 office처럼 oficina 써도 됩니다. Despacho나 mi oficina. Mi oficina 써도 되고 despacho 써도 되고. 자, 여기서 소유격 su compañero라면 그의 동료인데 동료들이니까 항상 명사가 길이 돼서 compañero 쓰거나 혹은 여자들 compañera 써야 된다면은 앞에 su는 sus로 바뀐다. 그리고 3인칭 복수니까 동사도 3인칭 복수가 되는 거죠. Visitan mi despacho 혹은 mi oficina가 됩니다. 13번. 그 남자는 컴퓨터를 잘 다룬다. 그 남자. 일단 남자는 hombre죠. 남자는 hombre. Hombre인데 남자니까 el hombre. 뭐 el 써도 hombre. 어? Hombre. El hombre. 혹은 그 남자니까 뭐 ese. Ese hombre. <clears throat> Ese hombre 컴퓨터를 잘 다룬다. 어? 다루다. Manejar. Manejar 하면 다루다예요. 어? Maneja. 아, 왜 글씨가 잘 안 쓰이죠? 아이고, 힘이 없으니까 글씨도 잘 안 쓰여지네. 아, 참 건강, 이 코로나 참 무서운 것 같아요. 그쵸? Maneja. Maneja. 자, 매우 잘. 잘이면 bien이니까 매우 잘 muy bien. Muy bien. El ordenador. 그렇죠? El ordenador. 아, 여기서 일단 쓰고 볼게요. El ordenador. Ordenador.
자, maneja el ordenador muy bien 써도 되고, 이 위치는 편한 대로 부사니까 자기, 그러니까 발음 편한 대로 maneja muy bien el ordenador가 편한 학생은 그렇게 쓰고, 또 maneja el ordenador 대신에 maneja muy bien el ordenador가 편한 학생은 또 그렇게 쓰고, 자기 편안하게 쓰면 됩니다. 부사니까 됐다, 그쵸? 그러면 틀려졌다. 자, 그 잡지들은 잡지는 다시 보는 거니까 revista죠. Revista. 자, la revista죠. La revista인데 그 잡지들이니까 revistas니까 las revistas. 혹은 esas revistas. 있다. Están은이죠. Están. 어디에? En. Están en 책장. Estantería. En la estantería. Estantería. Las 혹은 esas revistas están en la estantería. 잡지는 책장에 있다. 자, 15번. 스펀지는 스펀지 la 스펀지 la esponja예요. La esponja. 흡수한다. Absorber, absorber. 그래서 3인칭이니까 absorbe. 여기도 뭐 물, agua bien 하든지 bien agua 하든지 뭐 absorbe 뭐 agua. 자, 물 같은 거는 자, 흡수를 하는데 물을 얼마큼 흡수하는지 모르니까 관사를 생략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우리가 먹거리 먹을 때도 뭐 물을 마신다든지 뭐 음료수를 마신다라든지 뭐 이렇게 뭐 빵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먹거리도 얼마큼 먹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관사를 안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마찬가지로 absorbe agua bien 혹은 absorbe bien agua 이렇게 써도 되겠죠. 오늘은 제 몸사정상 여기까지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뻔한 말이지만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건강들 관리 잘해서 다음 주에는 학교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